안녕하세요. hyontv 횬언니입니다. 오늘도 hyontV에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도 저 횬언니가 또 자라 신상 예쁜 옷들 골라봤는데요. 그러니까 확실히 옷의 색감들이 예전보다 더 막 알록달록해진 거 있죠. 빨간색, 파란색, 핑크색, 형광색. 이제 확실히 여름이 좀 다가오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, 자, 이번 신상에서도 예쁜 옷들 많이 많이 찾았고요. 그리고 예쁜 블루 팬츠를 발견을 했는데, 우리가 이 파란색 팬츠를 사실 자유롭게 소화하는 거는 조금 쉽지 않잖아요. 색깔은 예쁘지만 분명히 부담스러워서 좀 잘 못 입겠다 하는 분들도 저처럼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 블루 팬츠를 예쁘게 좀 고급스럽게 코디할 수 있을까 해서 블루 팬츠 코디 팁까지 한번 제가 준비했거든요. 자, 그러면 자라 매장으로 한번 가볼까요? 첫 번째는 시원해 보이는 블랙 패턴이 들어가 있는 자수 셔츠랑 그리고 화이트 팬츠를 같이 한번 입어봤는데요. black and white의 코디면 일단 뭐 여름에 제일 기본적으로 입기 좋고, 자수 셔츠들이 이번에 신상이 많이 보이더라고요. 린넨 소재가 들어가 있어서 좀 가볍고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데, 이렇게 검정 색상은 꽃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인상이 좀 더 또렷해 보였어요. 저는 이제 보통 화장을 잘 안 하고 다니는 편이다 보니까 또렷한 패턴이 있는 게 얼굴이 좀 더 또렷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소매 끝이나 이 셔츠 밑단에 이렇게 물결무늬가 되어 있는 게 또 굉장히 흔하지 않게 디자인 패턴이 좀 고급스럽고 예뻤고요. 이거는 뭐 반바지부터 어디든 다 편안하게 매칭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아래 입고 있는 저 화이트 팬츠는 버뮤다 팬츠보다는 좀 짧은 스타일, mom fit이라고 나오잖아요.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반바지고요. 길이가 이제 너무 짧은 거보다 살짝 이렇게 허벅지 중간 정도 와주니까 캐주얼한 느낌부터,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셔츠까지도 다 소화할 수 있는 기본 스타일의 반바지라고 할 수가 있고요. 두껍고 빳빳한 청이 아니라 부드럽고 맨질맨질한 청 있죠. 촉감이 좀 더 시원한 느낌이 드는 화이트 팬츠였어요. 자, 이번에도 되게 편안하게 한번 입어봤는데요. 이렇게 크로셰 느낌의 베스트, 그리고 아래는 약간 파자마 스타일의 또 엄청 편안한 서머 팬츠를 같이 매칭을 했거든요. 요거는 입었을 때 약간 사이즈가 좀 낙낙하더라고요. 특히 저는 마음에 들었던 게 살짝 그 캡소매 라인으로 어깨를 덮어주는 이 소매, 팔이 좀 더 날씬해 보여서 좋았고요. 완전 나시탑 느낌처럼 한여름까지 되게 가볍게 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. 그리고 일단 크로셰 스타일 자체가 워낙 또 여름에 딱 맞는 예쁜 패턴이어서 마음에 들었고요.
아래 입은 팬츠는 살짝 진짜 잠옷 바지 같았어요. 엄청 가볍거든요. 그리고 면이 진짜 부드럽고 촉감도 되게 부드럽고, 그리고 입었을 때 느낌 자체가 마치 휴가 갔을 때, 여행 갔을 때 그 느낌이 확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는 진짜 놀러 갈 때 입어도 좋을 것 같고, 아니면 그냥 보통 때 일상생활에서도 왜 되게 편안하게 입었는데 좀 여유로워 보이는 그런 휴양지 룩 연출을 할 때 진짜 딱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자, 이번에도 크로셰 느낌의 가디건 스타일의 셔츠예요. 저는 일단 이걸 골랐던 이유가 컬러감 때문에 이 진한 카키빛이 너무 예쁘더라고요. 뭔가 여름에는 태닝이 된 피부에 진한 브라운이나 이런 또 카키 컬러가 건강하고 약간 섹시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매력이 있는 컬러거든요. 후들후들한 느낌처럼 부담 없이 아우터처럼 딱 걸칠 수가 있고 되게 또 시원한 느낌이었어요. 그리고 단추도 약간 우드 스타일로 돼 있어서 이런 또 세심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예쁜 가디건이었고요. 피부에 달라붙지 않는 정말 여름에 딱 좋은 예쁜 카키빛의 가디건이었고요. 자, 아래 입은 반바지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렇게 블랙 벨트랑 세트로 나온 반바지입니다. 요즘 세트로 또 많이 나오죠. 길이가 딱 5부 정도 길이었어요. 제가 제일 선호하는 다리가 길어 보이면서 안 이쁜 데는 가려주는 그 라인인데, 금장의 벨트랑 쇼츠랑 캐주얼한 느낌이 아니라 세미 정장 느낌이 나서 좀 되게 고급스럽고 바지 원단감이 아주 좀 가벼운 느낌의 소재였어요. 이제 그렇다고 해서 비치는 느낌이 아니고 되게 부드럽고 매끈한 광택이 나는 반바지여서 이 반바지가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은 요즘에 자라에서 빼놓지 말아야 될 거, 꼭 있는 거, 바로 반짝반짝하는 jewel 장식의 옷들인데요. 니트 가디건도 또 jewel 장식이 앞뒤로 빼곡하게 박혀서 또 예쁜 게 나왔더라고요. 얘네 마음에 들었던 게 소재가 역시 되게 찰랑찰랑하게 시원한 소재였어요. 피부에 딱 닿으면 아 차가워! 그 느낌이 나는 소재였고요. 스톤이 어깨 위에서 촥 뿌린 그런 느낌 있죠. 이제 아래로 갈수록 약간 듬성듬성해지고 이 투명한 색상이랑 약간 골드빛이랑 이렇게 섞여서 잔잔하게 반짝반짝하게 예쁘게 박혀있더라고요. 그리고 단추마저도 반짝반짝하는 스톤의 jewel 장식이 들어가 있는 가디건이에요. 많이 붙는 스타일도 아니고요. 기존의 니트들보다 확실히 가볍고 시원하면서 좀 날씬해 보이게 찰랑찰랑하는 차르르하는 그런 원단감이 있거든요. 얘도 여름까지 진짜 잘 입을 수 있겠더라고요.
깨끗한 화이트 티셔츠에 그리고 아래는 화이트 반바지보다는 조금 더 핏이 좀 통이 슬림한 연청. 그냥 연청이 아니라 살짝 그 destroyed가 돼 있어서 해진 듯한 느낌이 들어가 있죠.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청도 예쁘지만 이렇게 조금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청바지도 티셔츠랑 같이 코디했을 때 되게 편안해 보이면서 말 안 해도 너무 예쁜 그런 스타일이죠. 되게 잘 입을 수 있는 청바지여서 요즘 자라에서 예쁜 반바지들이 너무 많이 나와서 매장 갈 때마다 <laughs> 엄청 고민돼요. 이걸 또 사야 되나. 그리고 위에 이제 같이 입은 티셔츠는 블루에 이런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고 레터링이 들어가 있어서 그냥 시원한 느낌으로 어디든 다 잘 어울릴 수 있게 아 그냥 입고 싶다, 예, 그런 생각이 드는 예쁜 티셔츠였어요. 자라 매장이 되게 알록달록 해줬다고 했는데 이 라임 니트가 눈에 진짜 딱 들어오더라고요. 색감 자체에서부터 이거는 완전히 시원하다 라고 이제 뭐 거의 컬러로 다 표현을 하고 있는 니트이기 때문에 이런 네온 컬러 소재에다가 뭘 입어야 될까 고민할 필요 없이 제가 입은 것처럼 이런 블랙의 정장 팬츠도 잘 어울리고요. 화이트 반바지나 청반바지 이런 것도 다 잘 어울려요. 아래는 너무 튀지 않게 컬러감이나 스타일을 조금 심플하게 입어주면 충분하게 이렇게 예쁘고 확 튀는 화려한 컬러감도 여러분 너무 잘 입을 수 있거든요. 이번 여름에는 이렇게 상큼한 컬러로 상큼한 룩을 한번 도전해보자고요. 여기다가 저의 스타일 팁에 들어가 있는 블루 팬츠를 입어봤습니다. 엄청 길어요. 근데 이 원단이 왜 찰랑찰랑하면서 와이드 스타일로 쫙 떨어지는 그 스타일이 확 살아나는 그런 바지거든요. 엄청 차르르하기 때문에 저같이 좀 키가 작다면 굽이 높은 힐이 있는 그런 샌들 같은 거랑 같이 신어주면 엄청 멋져 보일 것 같은 그런 바지인데 이렇게 튀는 컬러끼리 매칭을 해도 이 시즌에 진짜 예쁘더라고요. 블루랑 이 라임 컬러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 코디였어요. 이번에는 그래서 이제 블루 팬츠 위에다가 크림빛의 자수 셔츠를 같이 입어봤거든요. 처음에 입었던 black and white 들어가 있는 그 자수 셔츠랑 거의 비슷해요. 자수 패턴이 조금 다르고 확실히 이렇게 한 톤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차분해 보이면서 좀 더 입기 편안한 스타일. 솔직히 말하면 둘 중에 뭐 할래? 라고 하면은 예뻐 보이는 거는 블랙의 셔츠였는데 정작 잘 입을 것 같은 거는 이 화이트 자수 셔츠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블루 팬츠에다가 지금 상의를 계속 바꿔보고 있는데요. 아까 입어봤던 이 블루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티셔츠랑은 뭐 거의 완전히 세트죠. 그쵸? 티셔츠가 은근히 여기저기 되게 잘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더라고요. 사이즈가 조금 슬림한 스타일이니까 한 치수 또는 두 치수 up해서 입어줘도 괜찮은 그런 티셔츠고요.
이번에 입은 블루 팬츠는 아까 거랑은 다른 거예요. 좀 더 색깔이 진하고 린넨이 들어가 있는 와이드 팬츠예요. 약간 뻣뻣하게 힘이 있거든요. 허리가 고무 밴드가 들어가 있어서 조금 더 입었을 때 착용감이 더 편안한 팬츠가 바로 이 린넨 팬츠. 캐주얼한 느낌으로 입기에는 린넨 팬츠가 더 좋고요. 정장룩 느낌 연출하려면 앞서 보셨던 찰랑찰랑한 와이드 팬츠가 더 예쁘게 잘 입을 수 있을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이거 이외에도 어떻게 하면 블루 팬츠를 좀 예쁘게 코디할 수 있을까? 블루 팬츠의 스타일링 팁을 한번 볼까요? 일단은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나 블루 셔츠 이렇게 코디한 모습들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. 이 블루 팬츠에다가 연한 하늘색 셔츠에다가 스트라이프 가디건을 어깨 싹 얹어주는 이 스타일링도 예쁜 것 같고요. 줄무늬 패턴의 티셔츠에다가 선글라스에 신발을 보색이 되는 레드 컬러로 딱 포인트를 살짝 줘도 더 상큼한 룩을 연출할 수가 있겠더라고요. 블루 팬츠는 캐주얼한 느낌만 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블랙 top에다가 화이트 자켓을 입어주면 시원해 보이는 정장룩까지 연출이 되거든요. 화이트 샌들을 신어주고 leopard 스타일의 스카프를 목에 묶어주는 것도 블루랑 leopard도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코디 조합 중에 하나거든요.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 나도록 블루 팬츠를 스타일링할 수 있게 만들어줄 거예요. 라임 색상의 니트라던가 그린톤도 색감이 굉장히 또 잘 어울리는 매칭이거든요. 이렇게 그린톤을 같이 입어줄 때는 진한 브라운 계열의 샌들로 통통 튀는 컬러감을 싹 한번 죽여주는 이런 또 매칭을 하는 것도 훨씬 더 이 코디를 더 세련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저 횬언니의 신상 베스트 3 안 보고 가면 섭하겠죠? <laughs> 제가 꼽은 베스트 3 첫 번째는요, 이 블루 팬츠입니다. 뭐 오늘의 거의 주제이기도 했고요. 두 가지의 블루 팬츠가 있었지만 저는 첫 번째 입었던 차르르하게 떨어지는 이 와이드 팬츠가 진짜 높은 힐 하나 딱 신어주고 티셔츠 하나만 입어줘도 그 누구보다 이 블루 팬츠 룩을 너무 튀지 않으면서도 충분히 무난하게 잘 연출할 수 있는 스타일링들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렸으니까 여러분도 이 블루 팬츠로 이번 시즌 예쁘게 한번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두 번째는 바로 화이트 자수 셔츠예요. 그러니까 매일매일 어디든 잘 코디할 수 있는 아이템. 사놓고 안 입는 옷 아니에요, 여러분. 은은한 자수가 고급스러움을 주면서도 가벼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데일리 룩으로 정말 톡톡히 어디든 잘 코디해 볼 수 있을 겁니다. 세 번째는 제가 검정 반바지입니다. 뭐 벨트까지 세트로 주니까 이것도 어디야, 그쵸? 이 소재감 때문에 저는 이 반바지를 선택을 했거든요. 시원하게 입을 수 있으면서 약간의 광택감이 있는 소재가 티셔츠부터 시작을 해서 셔츠, 자켓 정말 이거는 다 잘 어울릴 수 있는 반바지여서 세 번째 아이템으로 골라봤습니다. 자, 이번 주 저 횬언니의 자라 신상 리뷰 여기까지고요. 이렇게 예쁜 신상들도 소개하면서 실제로 옷을 입을 때 잘 활용할 수 있는 코디 팁들까지 준비할 테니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겠습니다.